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코인 뉴스 시청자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XRP 현재 심상치 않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넘게 10일 동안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XRP라고 할 수 있습니다. XRP뿐만 아니라 현재 이 코인 시장 이렇게 10일 연속 상승의 흐름 이어가고 있는 코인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XRP 같은 경우에 막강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슈팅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4,000원대까지 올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 고가 4,050원, 현재 3,967원, 3%가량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 이어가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현재 시점에 굉장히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신규로 지금 진입 타이밍을 잡으시려는 분들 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계실 건데 저희가 어느 시점에 진입을 해야 되는지 확실한 포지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정보 소통방을 통해서 소통 이어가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모바일 참여 링크와 PC 참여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 소통 이어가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금전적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저희가 만든 교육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뿐만 아니라 현재 이 코인 시장, 특히 알트코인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오늘 2%가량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렇게 100일 가중 이평선을 터치한 시점에 50%까지 올려줬던 그 모습 뒤에 횡보 라인을 그리면서 강력한 지지 라인을 형성해주고 난 다음에 현재 슈팅으로 이어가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XRP도 저희가 이 3개월 동안 이 3,000원 라인의 확실한 지지 라인을 확인해주고 100일 가중 이평선을 터치한 시점에 강력한 슈팅으로 10일 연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점 16%까지 올려주면서 확실한 상승의 힘을 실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매물대들을 확인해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3,750원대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하면 그 위에 매물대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4,500원대까지는 쉽게 올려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세력들과 고래들은 개인 투자자분들과 같이 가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계속적인 슈팅을 통해서 매수의 시점을 주지 않고 올려줄 가능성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특히 XRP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 특히 6월달 같은 경우 코인 시장은 이렇게 7년 동안 이 6월에 대한 흐름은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7월달, 즉 하반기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항상 흐름이 좋아졌기 때문에 현재 하반기에 접어들고 있는 이 7월달부터 시작해서 이 8월달, 이 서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뿐만 아니라 현재 이 정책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법안들이 오늘부터 계속 이어집니다. 언제까지? 18일까지. 이렇게 호재성 뉴스가 이어진다라는 건 바로 선반영에 의해서 가격대들이 큰 슈팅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정책주라고 할 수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에 관련된 이슈와 뉴스 한번 보시면서 왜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냐 생각이 드는 뉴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뉴스입니다. 바로 Crypto Week입니다. 14일부터 18일까지 미 하원에서 이 가상 3법에 집중 논의를 이어갑니다. 상품성이 인정되면 앞으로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코인들이 상품성으로 인정되면 규제가 완화될 뿐만 아니라 ETF 등에 대한 자금 유입도 많아진다. 특히 이 클래리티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뿐만 아니라 현재 XRP 같은 경우 이 지니어스 법에 관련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관련된 기사 한번 같이 보시면 이번에 Crypto Week에 논의되는 법안은 구체적으로 바로 이 클래리티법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 이 GENIUS Act, 그리고 미 연방제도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못하게 하는 바로 CBDC 금지 법안, 이렇게 세 가지가 집중적으로 논의가 됩니다. 현재 공화당이 다수당이기 때문에 통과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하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이 코인 시장이기 때문에 현재 빠르게 통과될 수 있다라는 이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고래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클래리티법 같은 경우에는 가상자산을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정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법안 이름처럼 성격을 명확히 규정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 가상자산의 유형에 따라서 앞으로 감독기관을 미 증권거래위원회로 할지 앞으로 상품거래위원회로 할지가 확실하게 규정하게 됩니다. 현재 XRP 같은 경우에 이 4년 동안에 집중적으로 4년 동안에 긴 법정 공방을 펼쳤던 게 바로 이 SEC였습니다. 너희는 증권법이니 증권법을 따라야 돼 라고 했을 때 CFTC는 증권법을 따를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이 리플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시장에 대한 규제와 시장에 대한 명확한 규제가 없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다시 한번 바로 이 시점에 명확한 규제를 통해서 확실하게 증권일지 아닐지를 판별해 줄 수 있는 이 클래리티법에 대해서 굉장히 이 코인 시장이 열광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SEC 규제를 받았을 경우에 발행, 유통, 거래에 대한 엄격한 제한을 받습니다. 하지만 CFTC 감독을 받을 경우 상대적으로 낮은 규제와 ETF 등 제도권 자금 유입이 쉬워지기 때문에 많은 자금들이 쉽고 그리고 빠르게 이 코인의 시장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클래리티법이 통과되면 취급하는 거래소, 중개인 등 관련 업체가 앞으로 이 SEC가 아닌 CFTC에 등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클래리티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뿐만 아니라 Genius Act, 바로 스테이블 코인 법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지털 화폐 패권을 노리고 있는 미국이기 때문에 이 지니어스 법도 빠르게 통과시킬 가능성 굉장히 많은 이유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에 1대1로 준비금을 보유해야 된다. 자금 세탁 방지 의무와 소비자 보호, 그리고 연방 및 주 규제기관의 감독을 규정한다. 자, 이렇게 이중 규제를 통해서 확실하게 안전성을 가져가겠다. 신뢰도를 바탕으로 미국에서 규제 감독을 진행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중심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다. 앞으로 이 달러 패권이 약해지고 있는 현재 미국 시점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운용함으로써 달러 패권을 강화하려는 한 가지의 목적뿐만 아니라 현재 브릭스 4개국이 탈달러를 외치고 있는 시점에 이렇게 강력하게 미국 국채를 매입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국가에 기대하기보다는 자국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운영함으로써 국채를 더 단단하고 이 달러 패권을 더 강화할 수 있는 한 가지 수단으로 이 지니어스 법이 당연히 빠르게 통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이 코인 시장의 80%가 미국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국도 만만치 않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일본도 만만치 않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3개국이 이 코인의 시장에 대표적으로 많은 코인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장의 테더 같은 경우 60%를 차지합니다. 이 테더 같은 경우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66%가량을 차지하고 있는 패권을 자랑하고 있는 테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담보 자산을 비트코인과 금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을 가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 서클과 그리고 RLUSD, 이 기업용으로 만들어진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Crypto Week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다. 이 증권성 여부가 관련되어 있는 이 클래리티법에 따라서 앞으로 XRP뿐만 아니라 이 코인 시장 굉장히 불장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증권성이 아니므로 앞으로 그에 따라 규제 감독을 CFTC가 할 수 있을 경우에 빠르게 이 코인에 대한 정책들을 이어갈 수 있다. 특히 SEC 같은 경우 계속적으로 코인에 대한 완화 정책을 펼칠 수 있는 폴 애킨스 위원장이 역임했지만 현재 기조를 보시면 현물 ETF에 대한 현재 이슈만 나왔을 뿐 계속적으로 승인이 되지 않고 밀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리플 CEO 같은 경우에도 미 상원 청문회에서 확실한 규제 명확성을 이야기하면서 클래리티법을 더 중요시하고 있는 이야기를 비추었습니다. XRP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계속 올려주는 모습, 아주 좋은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동 평균선도 위쪽으로 전부 정배열 방향으로 올려주면서 거래량 또한 터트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난 다음에 가만히 놔두어도 이 상승의 흐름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오시기 때문에 개인들의 자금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이 고래들 입장은 개인 투자자분들과 같이 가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시점까지 올려주고 한번 털기식으로 내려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의 포지션을 확실히 잡고 여러분들 진입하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Crypto Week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법안, 이 3법, 이 코인의 시장은 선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흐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18일까지 이어질 수 있다. 그에 따라 현재 이 ETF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XRP 같은 경우 전국 은행 인가를 신청해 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IPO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에 만족할 수 없다. XRP의 상승의 모멘텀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의 관점만 확실히 잡고 진행하신다면 분명 큰 수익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번 꼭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는 저 정프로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는 정프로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 주시면 링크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 소통방 들어오셔서 매수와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1대1 상담을 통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께 정보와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상 투자하실 때 세력들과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쌀 때 안 사고 지켜만 보시다가 코인이 급등을 하면 뒤늦게 와서 고점에 매수를 다시 한번 하게 되고, 그러면 좀 더 근본적인 질문을 여러분들께 던져보겠습니다. 나는 왜 쌀 때 매수하지 못했을까? 바로 내가 언제 싼지 그리고 언제 비싼지 그걸 판단하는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매수한 순간 고점이 아닐까 무서워서 계속 지켜만 보다가 좋은 매수 시기 다 놓치고 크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고점에서 사게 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주가가 언제 싸고 언제 비싼지, 그리고 어디가 저점인지 고점인지 저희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저희 정보방을 통해서 소통을 진행 중이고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전혀 하지 않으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무료로 상담받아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링크 나오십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내가 관심 있는 종목, 그리고 그에 따른 빠른 답변을 위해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1대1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빠르게 정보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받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희가 만든 교육자료 있습니다. 150페이지가량 되는 이 교육자료 한번 보시면 기본부터 심화까지 이렇게 상세한 실전편까지 들어있습니다. 교육자료 무료로 받아보시고 매매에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교육자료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가지시지 않고 한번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교육자료 보시면 기초부터 심화까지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되시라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세부 항목 보시면 기본편이 있고요. 보조지표 있습니다. 심화편과 실전편이 있는데 이 심화편과 실전편을 꼭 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유튜브 동영상 시청하실 때 심화편과 실전편 많이 나오기 때문에 차트 매매뿐만 아니라 유튜브 시청하실 때 많은 도움 된다고 말씀드리고 세부적으로 이렇게 많은 저희가 150페이지가량 되는 교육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RSI, MACD, 스토캐스틱, 엘리엇 파동 여러가지 기술적 지표 전부 다 되어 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 차트 매매할 때 많은 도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